안녕하세요. 여수 1번입니다. 2022년 10월 27일 목요일입니다. 메타는 애프터장에서 100불, 104불 30전까지 떨어졌고요. TQQQ는 21불 06전에, SOXL은 9불 1전에 마감하였습니다. 실적 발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적 발표가 나올 때 이렇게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메타를 보시면 이렇습니다. 메타 지금 실적이 주당 순이익 같은 경우가 지금 상당히 좋지 않게 나왔고 매출은 뭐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하지만은 주당 순이익 자체가 EPS가 너무 낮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애프터장에서 20% 가까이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렇듯이 지금은 실적이 좋게 나오면 살짝 오르고 만약에 같다면 약간 떨어지고 그리고 좋지 않다면 이렇게 폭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베팅을 하시는 것보다는 이 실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들어가셔도 늦지 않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랑 함께 보셨던 지금 2년물, 그 다음에 10년물, 3개월물인데 지금 3개월물이 10년물을 역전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역전에 대비해서 상당히 위험하다. 경기 침체가 올 확률이 지금 더 훨씬 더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년물하고 10년물의 장단기 금리가 역전됐을 거는 기정사실화 됐던 것이고, 앞으로 3개월물하고 10년물이 이렇게 역전이 된다면 이런 것들이 더 경기 침체를 불러올 확률이 훨씬 더 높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경기 침체에 대해서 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랑 함께 TQQQ, SOXL, QAD, SSO, 애플, 엔비디아, 마소, 테슬라까지 여러분들이 거의 다 구입하셨을 텐데 애플만 빼고 지금 거의 다 매수를 하셔서 수익 구간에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제가 이렇게 계속 올려드렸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 구독과 알림, 좋아요 이렇게 하시면 제가 이런 것들을 배포를 해드리잖아요. 이걸 보시면서 이게 100% 맞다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여러분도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이런 하락장에서도요. 지금은 지정가 단기 투자, 2번 계좌 피라미드 매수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하시고, 매도를 하실 때는 반대로 이렇게 하시든가 이렇게 하시든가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매도할 때는 이렇게 밑에서부터 크게 매도를 이렇게 지금 해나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공격적인 분들은 반대로 예를 들어서 지금 21불 때 왔으면 조금 매도하고 이렇게 크게 크게 매도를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보수적으로 해나갈 생각입니다. 하락장에서는 10% 정도 수익 나면 거기서부터 분할 매도 꼭 들어가야 되고요. 공격적인 분들은 역피라미드, 보수적인 분들은 피라미드, 노멀한 분들은 동일한 비율로 이렇게 매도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배 쓰든 SS는 10%부터 25%, 1배수는 10%부터 한 20%까지 분할 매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좋겠고, 이거는 다 단기 투자입니다. 장기 투자는 어떻게 해요? 장기 투자는 계속 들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현금을 가지고. 그러면 기회가 옵니다. 그때까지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실적장은 대부분 발표 전에 오르고요. 기대감을 오르고 발표 후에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적장으로만 본다면 실적 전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발표하고 거의 떨어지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 조금 오릅니다. 조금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3%에서 4%, 뭐 2%도 오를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개별 종목으로 보자면 넷플릭스 같은 그런 얘의 경우는 빼고 말입니다. 그리고 어닝이 예상치로 나오면 약간 떨어집니다. 마이너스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어닝을 미스하면 메타, 구글처럼 이렇게 미스를 하면은 뭐 폭락이 어마어마한 폭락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실적 발표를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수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상승장에서는 기업 실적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지금은 좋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하락장이니까 실적이 좋기 힘드니까 여러분들이 보수적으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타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메타를 보시면 380불까지 갔다가 이렇게 쭉 미끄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122불까지 갔는데 거기에서 거의 20%가량 떨어져서 104불까지 지금 애프터장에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실적이 좋게 나오지 않는다면 계속 떨어질 염려가 있고, 메타는 지금 어느 정도 올라오는 게 상당히 지금 어렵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수익을 앞으로 낼 가능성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 계속 손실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메타는 좀 좋지 않다. 이렇게 실적이 좋지 않으면 폭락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서 투자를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TQ를 보시면 저희가 21불부터 16불까지 분할 매수를 해왔습니다. 여기는 피라미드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를 이렇게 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22불 50전까지 어제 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 구간에 다 들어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21불 30전, 그러니까 수익 구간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여기서 10% 구간에서 수익이 10% 났기 때문에 여기서 많이 매도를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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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이런 식으로 저는 매도를 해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신의 성향에 맞게끔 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은 수익을 어느 정도 챙겨 놓는 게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그것만 너무 믿고 있기보다는 어느 정도 수익을 챙기시는 게 좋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SOXL도 저희가 9불부터 지금 쭉 매수를 해왔죠. 9불부터 매수해왔고 지금 9불 25전이니까 무조건 수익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10%부터 분할 매도를 하시면 좋겠고, 저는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10% 이상 수익이 받기 때문에 여기서 많이 매도를 했습니다. 많이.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해 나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 의견이 무조건 맞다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성향에 맞게끔 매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고, 구독, 알림, 좋아요를 설정하시면 이렇게 제가 언제 매수 매도를 하면 좋겠다, 저의 의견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